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이제 농축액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어떠한 성분을 그 그러니까 유해한 성분을 빼고 좋은 성분만 함축시켜놔서 제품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어, 만약에 뭐 사과가 좋다 그래서 비타민씨에서 사과가 좋다 그래서 사과를 갖다가 한 나라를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그거를 농축시켜서 적게, 예? 액상으로 만드는 것이 그것이 어, 어, 사과를 한 나라를 먹는 거랑 같은 효과를 본다고 이렇게 돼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세상에는 무수한 식품이 많으나 제대로 먹고 사람들이 기분상은 기분상은 그것을 갖다가 아, 나 이거 좋은 거 먹어 하지만 내 몸에 얼만큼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다 이거지.
그치, 그게 제일.
근데 이 회사 제품은 더 클라세움 제품은 머물어서 몸으로 이 몸에 머무는 시간이 길다. 항상 어, 그 피부를 좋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 또 운동만 해서 몸만 키우지 말고 몸에도 신경을 써라 이거지.
음,
그러니까 운동선수들의 그 약점이 뭐냐면 젊었을 때는 좋아요. 그럼 식품도. 그러면 그거를 포인트를 가져가야 돼요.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은 제품은 진짜 많아요.
음, 그치.
좋은 제품은 뭐 글루타치온이다, 또 산화질소다, 또 뭐 대마다 해서 좋다는 그런 부분, 줄기세포다 그런 부분이 많으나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 흡수를 했을 때 흡수력을 최고로 쳐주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흡수력을
진짜 대박은 대박. 이거 충전 조금만 시켜갖고 촬영해, 우리.
음, 받아올 거예요. 아주 누가 뜯는다니까 내가.
음, 맞아.
정말 맞죠? 그래서 어 이거 전면 마찬가지야.
어, 어, 난 그렇게 뭐, 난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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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 전면 마찬가지로 내가 사람이 안 좋은 사람은 이게 지금 강력한, 강력하게 지금 혈관 확장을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어?
음.
이 제품만큼은 진짜 내가 그래서 무조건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저 화장품 갖고. 조금 봐봐.
피부가 더 좋아지셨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음, 어, 글루타치온에다 대마에다가 산화질소까지? 야, 이거는 진짜 물건이다. 그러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추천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럼 운동을 할 때 최고 먼저 보여주기 위함도 있지만 내 몸 먼저 생각을 합시다.
오, 그 멘트도 괜찮네.
음, 그죠?
어.
보여주기 위함도 좋지만.
뭐 보여주기 위함도 좋지만 내가 육십, 칠십, 팔십, 백 세 세대에 지금 이제 그 산화질소나 그런 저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되면 혈액순환 왕성한 사람 저놓고 비만인 사람은 없습니다.
아, 어.
아, 운동에 대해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해해 주신다면 뭐 얼마든지.
아, 진짜 열정을 누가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진짜.
네. 네네. 정확히 잡고 운동을 시작합니다.
음, 음,
근데 사람들이 실수라는 게 얘를 이렇게 올려요.
음, 음,
어, 견갑을 갖다가 이렇게 올려버립니다.
음,
어, 그렇게 되면 어깨에, 어깨 운동이 아니죠. 그러니까 얘는 항상 고정 상태죠.
음,
천천히 내려서 어깨 근육만, 삼각근만 갖고 운동합니다. 움직이지 않게.
음,
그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줍니다.
음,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그대로 감아줍니다. 어.
음,
하나, 이제 내릴 때 그냥 내리는 것이 아니고, 가서 천천히.
음.
하나, 둘, 셋. 이 신이 주신 선물이 몸은, 근데 그 몸을 얼마나 예쁘게 만드느냐가 운동 자세에 딸려 있습니다.
음, 거기다 저희 제품까지 먹으면 그냥,
어우, 뭐 두말할, 두말할 나위가 없죠?
아, 말할 게 없네요.
예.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최고 중요한 것이 뭐냐면 순환입니다.
아,
순환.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을 지금 열심히 하는데 혈관이 제대로 어, 막혀 있다든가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운동이 안 되겠죠.
음,
운동을 하질 못하겠죠. 그런데 운동을, 우리 제품을 섭취 후 운동을 했을 경우 어떤 적이 나올까요? 오, 혈관도 늘려주고 혈액순환이 훨씬 더 빨라지겠죠.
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더 급속도로 빨리 좋아진다는 겁니다.
오. 그래서 디투엑스 나온다는 얘기에 관장님 그렇게 좋아하셨구나.
아유, 어, 그러면, 어, 어, 그래서 아주 기대되는 제품.
아,
어, 기대되는.
디투엑스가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 저는 날아다닐 겁니다, 아마.
어디에 제일 먼저 알리실 거예요?
어, 지금 벌써 이미 이제 주변에 그 많이 혈액순환이 안 돼서 고생하는 분들한테 이미 홍보를 많이 해놨습니다.
네. 음,
그러면 사람들이 내 혈관이 막힌 거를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음,
그 혈관을 뚫어줄 수 있는 방법은 얼마나 좋은 식품을 먹느냐, 얼마나 운동을 정확하게 잘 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봐야죠.
음, 그러면 지금 출시되는 그 제품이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아, 그렇죠.
지금 성분은 뭐 글루타치온, 대마, 산화질소죠.
오, 글루타치온만 들어간 제품은 많이 들어봤는데, 어, 대마까지.
아, 많죠? 그렇죠. 추천합니다.
어, 그러면 적당한 운동과 저희 제품을 섭취하는 게 오래 살 수 있는 비결이 되겠네요.
네. 네. 아, 그러면 훨씬 빨리 좋아지실 겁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